제가 이제 짧은 시간 이렇게 줄여 말씀하시지만 얼마나 무거운 짐을 두 분께서 지고 계셨을지 진짜 가늠조차 안 됩니다.
처음에는 사실은 가해자의 얼굴을 보고 싶지도 않았고 뭐 목소리조차도 듣고 싶지가 않았었어요. 근데 이제 상담을 하면서 네 잘못이 아니다. 네 잘못이 아니니까 너는 당당해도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제가 조금 이제 가해자랑 같이 한번 싸워봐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알아봤는데 그게 공소시효가 지났다는 얘기를 듣게 됐어요. 그래서 어떠한 뭐 형사적으로 그 가해자를 처벌을 할 수 없다는 얘기를 들었고.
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에 공소시효에 관한 특례가 있어요.
친족 간에는 공소시효가
근데 그 규정이 2012년인가가 아마 생겼어요.
맞아요. 그래서 예전 거는 또 해당도 안 돼요.
네.
이 사건은 아마 공소시효가 완성이 됐을 거예요. 20년이 넘었으니까.
네. 네.
지금 뭐 처벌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, 그러면? 공소시효가 끝났으면?
그게 좀 안타까워.
네, 어려울 것 같아요.
이게 사실은 최근에 미투 운동이 벌어지면서
네.
예.
말할 수 있는 시대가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처벌하거나 손해배상을 청구하거나 이게 다 안 돼요.
예. 예.
다 시기가 지나버려서.
그렇죠.
그래서 사실 이게 지금 약간 요즘 문제예요, 이게. 저도 지금 몇 가지 사건을 하고 있는데.
법제 자체가 공소시효라는 제도를 도입해서 그 법적 안정성을 위한다는 이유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. 그건 정말 편의적인 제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우리나라 법이 이 범죄인들이요 너무 떳떳할 수 있도록 범죄인들을 보호하는 시스템으로 돼 있어요. 제가 볼 때.
내가 사랑하는 내 딸이 그렇게 소모한 그 인생은 뭘로도 보상은 안 되시겠지만 이것만큼은 분명히 법제화시켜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위로해 드리겠다는 약속 드리겠습니다.